북부여, 고구려, 백제, 신라, 발해 이 나라들의 숨은 공통점 아시나요? 바로 단군조선, 대부여의 정통을 계승한 나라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부여는 단지 지명일까요? 아닙니다. 부여는 곧 하늘의 도를 지상에 펼친 홍익인간의 나라, 단군조선 말기 국호인 대부여를 호칭하는 이름이었습니다. 고구리 창세기 추모경엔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여는 부옇게 아침이 밝아오는 하늘빛에서 유래한 이름, 천명이 비추는 새벽, 새로운 시대의 서광이었죠. 글자 뜻도 깊습니다. 부 하늘의 주권, 창조의 근원, 여 넘친 풍요, 천하에 널리 퍼짐. 부여란 곧 하늘의 이치를 이은 천제의 나라, 풍요와 조화의 도를 널리 펼치는 제국을 뜻합니다. 단군조선 1세 단군 왕검은 넷째 아들 부여를 서쪽으로 보내 다스리게 했고 그 이름이 그 지역 단군조선 제후국의 이름이 되어 이어집니다. 해모수는 단군조선 말기 대부여를 북쪽에서 계승, 그래서 북부여라 했고 고두막하는 북부여를 지켜내 5대 단군이 되었고 추모는 북부여를 이어 고구려를 세웁니다. 해부루는 동부여를, 그 후엔 서부여로 일본으로까지 부여의 정신은 퍼져갑니다. 고주몽의 두 아들 비류와 온조는 백제를 세우고 백제 성왕은 국호를 남부여로 고쳐 단군조선의 정통임을 다시 천명합니다. 신라의 시조 박혁거세는 누구인가요? 북부여 5대 단군 고두막한의 딸 파수가 진한으로 와서 낳은 아들입니다. 신라 또한 부여의 피를 이은 나라였던 것이죠. 그리고 서결본기에 의하면 대진국 즉 발해 무황제는 일본에 국서를 보내며 말했습니다. 대진은 고구려 땅을 계승하고 부여의 전통을 잇는 나라다. 부여는 단군 조선의 말기 국호인 대부여를 일컫는 말입니다. 하늘의 이치 삼신에도 천제의 뜻을 잇는 우리 민족 국통의 상징이었습니다. 북부여, 고구려, 백제, 신라, 발해, 그리고 지금의 우리가 왜 단군의 자손인지 바로 부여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부여를 잇는 건 단군을 잇는 것입니다.